안녕하십니까. Moltex 디자인팀 강윤경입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주제는요, 디자인 프로세스 효율화 및 고객 경험의 향상입니다. 저희 회사가 되게 생소한 분들도 많으실 거고요. 앞전에는 비주얼이었다면 저는 직접 패턴을 디자인하고 또 그 플라스틱 제품을 표현하기 위해서 가공하는 제조업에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화면에 사진을 잘 보시면은요, 가죽 두 장을 연결하기 위해서 바느질이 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실 텐데요. 손에 들고 있는 건 무엇인지 아시나요? 맞춰보실 <laughs> 분 계신가요? 다 전혀 모르시는 것 같은데요. 이건 작은 금형입니다. 작은 금형 표면에 가죽 무늬가 새겨져 있고 스티치가 새겨져 있는 모습을 찍었는데요. 저희 회사는 플라스틱 제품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생활 주변에 수많은 플라스틱 제품의 질감, 무늬를 표현하기 위해서는요, 이렇게 금형 표면에 텍스처를 가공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Moltex는 자동차, 전자제품, 가구, 가정용품 등 다양한 산업 분야의 금형 표면에 텍스처를 가공하며 패턴을 디자인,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저희가 일하는 이 디자인 프로세스를 보시면은요, 가장 핵심은 디자인 추출 과정입니다. 다양한 영감 자료를 분석하고 트렌드를 분석하고 아이디어를 추출합니다. 그리고 그 패턴을 디자인하고 정교하게 패턴을 형상화시켜 가공할 수 있다는 것이 Moltex의 기술인데요. 필름을 제작하고 데이터 과정을 거쳐서 금형 표면에 텍스처가 적용이 됩니다. 오늘은 패턴 디자인, 3D 시각화, 그리고 패턴 개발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면처럼 패턴을 디자인할 때는요, 그 표본 무늬의 포인트를 추출해서 형상화시킵니다. 예전에는 원본을 복제하든가 패턴을 가죽 패턴을 많이 사용했었다면요, 최근에는 가죽 느낌의 패턴보다는 소프트한 패브릭, 미세한 직물, 그리고 친환경 소재와 어울리는 테라조, parametric, stone wood 등 다양한 패턴이 좀 더 변화되면서 그 트렌드에 맞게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기차, 자율주행차 등 그 인테리어 환경이 변화됨에 따라서요, 자동차, 전자, 가구, 인테리어 등 이 CMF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Moltex도 그에 맞게 패턴을 분석하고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패턴들이 어떻게 금형 표면에 적용이 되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화면의 모식도처럼 다중 에칭의 경우에는 일반 에칭 대비해서 모식도가 일률적이지 않고 3차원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3차원 형상을 표현할 때는요, 1에서 4차까지 layer by layer로 필름을 제작하게 되고요. 그 필름을 제작한 후에 에칭액, 즉 산화되는 과정을 거칩니다. 그때 순차적으로 반복적인 과정을 거쳐서요, 금형 표면에 그 패턴의 질감이 형상화되고 가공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개발된 샘플들은요, 자동차사의 디자이너들과 협의를 거쳐서 표준이 만들어집니다. 이 표준은 금형 표면에 텍스처로 가공이 되는데요. 이 금형형 그 회사들의 사출 과정을 거쳐서 텍스처는 표현이 되고, 그리고 그 부품들이 자동차사에 조립이 되어서 완성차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자동차 그 인테리어를 그동안은 잘 안 보셨던 분들도 계셨을 텐데요. 아마 집에 돌아가실 때 한번 보시게 되면 그 자동차 인테리어 부분에는 수많은 패턴들이 존재합니다. 그 패턴을 개발하고 가공하는 회사가 Moltex입니다. 모든 요리에는 레시피가 존재하듯이요. 이렇게 전통 방식이지만 패턴마다 철저히 계산된 레시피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80년대부터 우리나라의 자동차 산업의 성장과 함께요, Moltex도 기술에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2010년도부터는 최첨단 5축 레이저 가공 기술로 금형의 패턴을 직접 가공하고 있습니다. 수작업으로 가공했던 것 대비해서 데이터 기반의 디지털 가공으로서 이제는 100% 디지털화되어 디지털 제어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현이 복잡하고 미세하며 디테일한 패턴들도요, 정확하게 구현하고 있습니다. 또 화면을 보시면 저희가 20여 년 동안 포토샵과 일러스트로 패턴을 디자인하고요. 그리고 가상 에칭으로는 90년대 후반에도 타입 3라는 툴을 사용했었습니다. 이때는 너무 이미지가 2D적이었고요. 그리고 평판밖에 시뮬레이션을 할 수밖에 없어서 포토샵의 편집 과정이 필요했었습니다.
또한 그 원단을 복제할 때는요, 2D 스캔을 사용했었는데요. 2019년부터는 저희가 3D 스캐너를 도입함으로써 평판 이미지가 아닌 원단의 볼륨감과 깊이를 분석하고 그래프로 확인하면서 layer by layer로 한꺼번에 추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과거의 수작업에서 100% 디지털화되어 이 데이터는 바로 가공 데이터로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가장 핵심 포인트인데요. 아까 타입 3라는 그 2D적인 이미지의 가상 tool에서 이제는 어도비의 Substance 3D tool을 활용함으로써요. 제품 형상에 맞게 사실감처럼 아주 리얼리티하게 저희는 패턴의 형상을 확인할 수 있고요. 제품에 맞게 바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요. 그 팬데믹과 엔데믹 속에 저희 Moltex 디자인팀은 업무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고객 또한 고객의 니즈와 행동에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렇게 기술 발달에 따른 디지털 기반의 가속화 속에서 고객은 빠르게 digital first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이제 digital first는요, 제조업에서도 필수적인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전략이 되고 있습니다. 화면과 같이요, 일하는 방식, 고객을 만나는 방식, 새로운 상품과 서비스를 개발하는 방식 등 텍스처 분야뿐만이 아니라 이 모든 영역들이 디지털 기반으로 전환되고 있으며 개인 맞춤화되고 있습니다. 저희도 2D 디자인 프로세스에서요, 3D 스캔, 3D 디자인, 3D 시뮬레이션, 그리고 3D 프로토타입, 그리고 텍스처 컬렉션까지 이어지는 3D 디자인 프로세스로 바뀌었는데요. 오늘 패턴 개발이 어떻게 디지털화되어 더 효율적으로 개선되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입 배경에 대해서 우선 말씀드리겠는데요. 이 화면과 같은 패턴은요, 기존의 tool로는 구현이 복잡하고 제한적이었으며 작업 시간이 아주 오래 걸렸고 무거운 tool을 사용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아이디어 그대로 쉽게 보다 직관적이고 자유도 높은 새로운 디자인 방식을 있을까 찾아 검토하게 되었습니다. Moltex의 목표는 작업 시간 단축, 디자인 quality 상승, 높은 아이디어 실현 가능성을 목표로 해서 작년 1년간 스터디와 다각도의 테스트 끝에 3D 디자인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었는데요.
20여 년 동안 포토샵과 일러스트로 디자인했을 때는요, 실물을 보기 전에는 이게 패턴 개발 방향에 맞는지, 이 패턴이 어떤 느낌인지 알 수가 없어서 디자인 작업과 수정을 수차례 반복할 수밖에 없었고요. 샘플 제작도 수차례 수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2D와 3D로 그 디자인을 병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3D 스캐너를 활용해서 저희는 Substance tool하고 이건 100% 너무 잘 맞습니다. 그리고 고퀄리티의 3D 시뮬레이션으로 온라인상의 그 고객사 디자이너들에게 미리 제안하고 있습니다. 3D 디자인은요, 화면과 같이 구조를 한눈에 알아보기 쉽습니다. 그래서 편집이 용이하고요. 디자인의 자유도가 높아서 다양한 패턴을 빠르게 검토할 수가 있습니다. 작업의 속도, 디자인의 다양성, 아이디어의 구현성, 렌더링 시간 등 기존보다 더 획기적으로 작업의 효율성이 높아졌는데요. 이 가죽 무늬의 패턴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는 원단을 복제해서 스캔을 했다면 이제는 노드를 활용해서 셀 사이즈의 크기, 개수, 가지선의 디테일함, 그리고 모공의 개수와 분포도, 그리고 선의 굵기, 그리고 패턴의 깊이감까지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컨트롤하면서 디자이너로 디자인을 합니다. 이 지금 화면에 보시는 모식도를 그대로 Substance tool이 다 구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Parametric 패턴 디자인 시에는요, 가장 중요한 것은 제품 형상에 맞게 디자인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도 또한 직관적으로 제품을 drag and drop해서 놓고 패턴을 바로 tile sampler에서 파라미터 값으로 조절하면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Parametric 패턴, 그라데이션 패턴, 또한 particle 소재, metal, wood, fabric 등 다양한 소재 표현도 가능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디자인된 패턴들은 3D 모델링에 매핑이 됩니다. 앞전에 그 비주얼이나 영상에서는 비주얼의 그 effect가 있었다면 저희는 바로 이 부분이 제일 클 것 같은데요. 이 매핑이 될 때 패턴과 제품 사이즈가 physical 사이즈 1대1로 렌더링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시편 제작 전, 금형이 가공되기 전은 상상으로 잘 그려지지 않았던 패턴들이요, 이제는 직관적이고 quality 높게 고객의 다양한 요구사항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Substance Designer tool로 패턴을 디자인하고 또 Sampler tool로 짜집기, 즉 tiling 작업을 하고 있으며 또한 Stager tool로는 실시간 업무 협의도 하고요. 그리고 온라인상으로 미리 사전 검토하면서 제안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처음에는 Painter tool도 많이 사용했었지만 현재는 이렇게 모든 tool들을 다 활용하면서 디자인하고 가공 데이터까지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3D 디자인 프로세스를 구축함으로써요, 다양한 grain 제안으로 고객 경험을 향상시켰고요. 디자인 사전 검증 및 빠른 개발 방향성 검토로 개발 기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켰습니다. 그리고 고품질 및 리얼감 높은 3D 시뮬레이션으로요, 제품 형상에 따른 사전 검토가 가능하게 되었고 신제품에 적용되는 선행 패턴을 제안할 때도 디자이너들에게 선택지를 더 많이 넓혀드릴 수 있었습니다. 또한 온라인을 통해서 빠르게 민첩한 협업을 함으로써요, 업무의 효율성은 높아졌고 경제적, 친환경적, 미학적 등의 가치를 높이는 고품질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Substance tool로 고객에게 grain을 제안했던 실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022년 10월 엣지 자동차사의 한국 디자인센터, 유럽 디자인센터, Moltex가 같이 일했던 사례인데요. Garnish 제품의 이 parametric한 패턴의 특성상 미리 꼭 확인을 해보고 검토를 해야 할 사항이었었는데요. 이 차는 내년 7월쯤 출시되는 관계로 보안상 다른 패턴으로 제가 같은 이슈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윗부분의 부품과 garnish 제품이 결합했을 때 좀 가려지는 부분이 있는데 이때 변화되는 구간에 패턴이 소멸될 때 그 끝지점을 어느 구간으로 정할 것인가에 대해서 미리 시뮬레이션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했던 것은 레이저 가공 데이터 unfolding 작업, UV map 작업을 했을 때 패턴이 이렇게 굴곡진 면에서 전개를 할 때는 꼭 디테일함이 필요합니다. 이때도 자연스럽게 어떻게 패턴을 전개할 것인가에 대해서 사전 협의를 해서 고객사 디자이너에게 요구사항에 빠르고 정확하게 대응했던 사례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Moltex의 패턴 데이터들이 1대1 physical size로 관리하기에 가능했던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팬데믹 시기에 H사의 한국 디자인센터, 유럽 디자인센터, Moltex가 주로 비대면으로 온라인상으로 협의했던 결정을 이루어졌던 사항이고요. 여러 차례 금형 제작 없이, 기존에는 금형 제작을 이 패턴의 특성상 많이 해야 했다면 그 금형 제작의 횟수도 줄일 수 있었고 개발 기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했던 사례입니다. 또한 요즘은 친환경 제품 소재로 particle 소재가 트렌드인데요. 이 particle 소재에 general 패턴을 적용했을 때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다 비슷비슷해 보이지만 저희는 디테일함이 다 다르거든요. 이때 패턴 particle 소재를 cell size에 따라서 얼마만큼 돋보이는지 아니면 묻히는지를 예전에는 실물을 제작해서 봐야 했다면 particle 소재의 색깔 그리고 어떤 패턴과 어울릴지에 대해서 미리 제안한 사례였으며 샘플 과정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또 K사의 crush pad garnish에 grain 제한 시에는요, 저희가 Stager 프로그램 tool을 사용했었는데요. 이 부분의 포인트는 저희가 unfolding 작업이 거의 5일이라는 데이터 작업이 필요한데 패턴의 특성상 흐름만 보면 되기 때문에 그 과정을 아예 생략을 하고 Stager tool에서 바로 drag and drop을 하면 UV 자동 생성이라는 AI 기능이 있습니다. 저희는 그 기능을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해서 바로 K사와 실시간 협의해서 그 자리에서 이 이음매 부분의 각도를 몇 도로 할지 그 하모니에 대해서 바로 결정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왜곡 구간에 대해서도 제품의 굴곡면이 있는데 그때 다 패턴이 다 이렇게 방향성이 틀어지거든요. 그 또한 저희가 미리 사전 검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디자이너들의 영감 자료를 토대로 해서요, 저희는 기존보다 더 많이 패턴을 디자인하고 있고요. 이렇게 디자인된 데이터들은 또 바로 3D 프린터기로 활용하고도 있습니다.
저희가 그 3D 디자인 프로세스를 도입함으로써요. 저희 회사가 30년 됐는데 그동안 축적해왔던 패턴들을요, 서랍 속에만 갇혀 있었던 패턴들을 다 디지털 라이브러리화 시켜준대요. 이렇게 텍스처 컬렉션이라는 홈페이지를 구축할 수 있었고요. 오프라인 1,500개 중에 이 1,500개는 다 가공 데이터입니다. 그리고 500개가 디지털 소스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이 화면은 그냥 단순해 보이지만 pad printing이라는 그 인쇄 이미지하고 저희 그 grain 이미지가 합쳐져서 시너지 효과가 나는 제작 방법인데요. 여러분들의 자동차를 보시면 garnish 부분에 wood 느낌이라든가 stone 느낌의 그 패턴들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걸 제작하는 회사가 L사인데요. 그 L사와 같이 협업했을 때 예전에는 실물 카탈로그를 잔뜩 들고 그리고 loupe라는 돋보기를 통해서 미세한 패턴들을 꼭 봐야 했다면 이제는 실물 없이 온라인상에서 grain을 선정하고 제작했던 사례인데요. 20여 가지가 넘는 그 샘플들을 온라인으로 바로 저희가 시뮬레이션 해줌으로써 디자이너에게 선택지를 더 넓혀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패턴 개발 기간이요, 두세 달 이상 걸릴 수 있는 기간이었거든요. 그리고 샘플 제작까지 합하면 더 많이 걸렸었는데 이 부분을 한 달 만에 이루어졌던 사례이고요. 또 지역적으로 서울, 안성, 울산 이 3사가 패턴 선정부터 샘플 제작, 온라인 제작까지 모두 단 한 번의 미팅만으로 이루어졌던 사례입니다. 만족도가 커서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일하기로 했거든요. 저희가 이렇게 일함으로써 좀 더 디자인에 집중하고 그 개발에 집중할 수 있다는 그 시간의 비용 효과가 큰 것 같습니다. 또한 그 디지털 텍스처 소스가 virtual 품평회 시 자동차사들의 virtual 품평회 시 Unreal Engine으로 품평회를 잘 마친 고객사들도 있는데요. 이렇게 virtual 품평회 시에 저희가 실제 제품에 적용되는 텍스처 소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앞전에도 말씀을 들었겠지만 지난 6월 엔비디아와 8월 1일 애플은 가상세계에서 표준화 개발을 촉진하기 위해 애플 픽사, 어도비, 오토데스크, 엔비디아가 범세계적 협업을 촉진하는 Alliance for Open USD를 설립했다고 발표했는데요. 이 USD라는 기술 포맷으로 한 플랫폼에서 real-time으로 설명하고 시뮬레이션 협업함으로써요, workflow 및 팀 프로젝트를 가속할 수 있는 국제 표준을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이때 실 제품에 적용되는 Moltex의 텍스처 소스 또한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이게 빨리 잘 범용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의 데이터가 패턴 개발부터 양산에 필요한 데이터까지 표준화되어 관리하고 있고요. 고객에게는 최적화된 시스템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Moltex의 비전은 디지털 리즘입니다. 빅데이터, AI, 그리고 니켈 전주금형 제작 기술, 5축 레이저 가공 기술, 그리고 Substance 3D와 함께 Moltex는 디지털 리즘으로 계속 기술을 혁신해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